안녕하세요. 아네스다육입니다. 오늘은 콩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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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톱스와 코노피튬 데리고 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음, 날도 많이 춥고요. 이제 해가 떨어지면서 해가 지는 시간이 되면서 조금 더 서늘해진 것 같아요. 오늘 코너들 음, 이렇게 소개하려고 왔는데 여기 몇 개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여기 베르클로사, 이 아이들은 주황색 꽃이고요. 베르클로사가 그 핑크색 꽃이 이렇게 진하게 피는 거는 음, Rose of Texas라고 해갖고 가격이 좀 많이 센 거 아시죠? 이 아이들은 그 핑크가 아니고 주황색 꽃인 거예요. 이 아이들은. 그래서 얘네들은 두당 만 오천 원씩 하는 아이들이고요. 지금 이제 꽃이 피었을 때 제가 어, 수정을 해서 이렇게 씨방을 다 몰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씨방은 그냥 선물 드릴게요. 이렇게 보여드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밀크맨과 브루게리가 보이죠. 밀크맨, 밀크맨 요 아이도 물이 들면 저 옆에 이렇게 저 핏줄이 붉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핏줄, 밀크맨. 밀크맨 이거는 두당 오만 원씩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 여기 브루게리, 브루게리 이거는 두당 십만 원 하는데 어, 주문하시면 제가 이렇게 씨방 달리고 조금 더 사이즈 큰 거부터 먼저 보내드립니다. 브루게리는 십만 원 이렇게. 그 다음에 리톱스들이 이렇게 쭉 있고요. 이 아이들 여기 보시면 제가 좀 많이 늘리려고 늘리려고 지금 하고 있는 아이들인데 아오캄피에예요. 아오캄피에인데 아오캄피에들 보통 보면은 꽃이 노란색이잖아요. 이 아이들은 꽃이 하얀색. 그래서 이름이 스노우캡. 여기 콜럼버도 이렇게 있고요. 아오캄피에 스톰 스노우캡 넘버가 있고요. 이 아이들은 지금 제가 조금 더 늘려서 소개 영상 찍어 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레콘디튬인데 요 레콘디튬이 이게 한 뿌리짜리예요. 이게 몇 돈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세 볼 엄두도 못 내겠고, 요거는 삼십만 원짜리 레콘디튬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 여기 이렇게 돌고래처럼 생긴 이렇게 신기하게 생긴 요런 아이도 있고요. 음, 이름도 어려워서 제가 이름 써놓지도 못했네요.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야생바가에 요거는 지금 칠만 원씩 하는 거, 두당 칠만 원.
하고요. 여기 앞에 콩카붐이 있어요. 또 이것도 코노죠. 콩카붐. 이것도 씨, 음, 꽃이 피었을 때 제가 수정을 시켜놔서 씨방을 몰고 있는 아이들도 있네요. 콩카붐 이거는 두당 삼만 원 이렇게 있고요. 음, 세레시아넘도 꽃이 지금 한참 피어 있네요. 음, 여기는 어, 파종이들이에요. 씨앗 뿌려서 나온 파종이들. 코너들도 있고, 음, 이쪽에는 리톱스도 또 있고, 리톱스 요것도 파종이들. 이천십팔 년도에 뿌린 아이들이네요. 이 아이들이 요렇게 이렇게 파종한 아이들이 있고요. 음, 자, 마호가니도 있고 브루게리도 있고, 여기 보시면은 레오칸텀이라고 빌로붐이죠. 레오칸텀. 피카츄라고 하는 그 빌로붐도 있는데 그거는 꽃 색깔이 노란색이죠. 이 레오칸텀 이 아이는 백화예요. 하얀 꽃. 요거는 가격이 얼마인지 볼까요? 팔만 원이네요. 팔만 원, 두당 팔만 원 이렇게 하고요. 또 여기 앞에 제가 씨앗 뿌려서 이렇게 해놓은 이런 아이들은 그냥 제가 삼천 원씩 판매하고 있어요. 그냥 요거를 골고루 이렇게 담아서 삼천 원씩 그렇게 한번 모둠으로 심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 여기는 꽃이 이제 뒤늦게 피고 있는 아이들, 미어리. 음, 이렇게 미어리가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코노피튬들인데 이 아이들도 파종한 아이들이에요. 옵살 믹스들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빌로붐들, 이것도 믹스로 뿌린 거라 제가 음, 세 번의 이 분갈이를 이식을 했는데, 이식하면서 그래도 이제 같은 개체들, 같은 아이들은 이렇게 몰아서 또 이렇게 놓고, 음, 요렇게 여기는 좀 제 느낌에 좀 이쁘다 싶은 아이들 이렇게 따로 심어 놓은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이쁘다고 에스라이트를 위에다가 깔아줬네요. 그 다음 여기는 코너들인데 꽃이, 요 아이들은 꽃이 향기가 아주 좋은 거 아시죠? 야화라서 음, 집안에 요런 게 한 포트만 있어도 집안의 공기가 달라진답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있고요. 여기 피시포르미가 있네요. 이거는 일본에서 수입된 아이예요. 털 피시포르미 일 두에 두당 이만 오천 원, 삼 두면 칠만 오천 원이고, 여기 외두짜리가 있는데 요런 게 이만 오천 원이란 얘기죠. 이 아이도 제가 수정을 시켜놔서 씨방이 확실하게 물렸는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수정을 정성스레 해놨답니다. 그 다음 여기 위에 또 하나 보시면 요것도 수정을 해놨는데 지금 마른 꽃을 제가 뗐어요. 털 피시포르미 두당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여기에 마호가니가 있는데 마호가니들은 사이즈, 사이즈가 좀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하고 지금 그런데 이 아이들은 똑같이 그냥 삼만 원씩 이렇게 삼만 원씩 하고요. 이 아이들은 그냥 손으로 이렇게 해도 수정이 되더라고요. 이 아이들 삼만 원씩 하고요. 딘터그린, 요 딘터그린 쌍두인데 요 아이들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씨방을 다 물고 있는 거 보이시죠? 제가 열심히 수정을 시켰어요. 쌍두 이 아이들도 삼만 오천 원. 그렇죠? 그리고 페퍼민트 크림, 페퍼민트 크림 요 아이도 제가 수정을 열심히 했답니다. 씨방 확실하죠? 어, 파종 한번 해, 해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요 아이들 겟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삼만 오천 원. 이 아이들이 지금 다른 곳에서는 한 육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저는 제가 외두로 가지고 와서 이렇게 분지도 했고 씨방도 만들어 놓은 거라 지금 처음에 가지고 왔을 때 가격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들 조만간 이제 가격을 새로 책정을 하게 되면 가격이 올라가겠죠. 가격 저렴하게 할 때 그냥 겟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카페오레, 카페오레 두당 이만 원. 백고곡이 또 있는데 저거는 민무늬 슈도죠. 백고곡. 중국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들어온 아이들이 이름이 이렇게 바뀌어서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백고곡도 이만 원, 안나로사도 외두 이만 원, 반질리 외두 이만 원. 그리고 베루클로사, 이거는 아까 주황색 꽃이라고 했던 그 아이들인데요. 얘네들은 외두 만 오천 원.
그렇게 있고, 요 앞에 보시면은 국장옥, 국장옥 쌍두 삼만 오천 원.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제가 처음에 이 아이들 외두짜리는 이만 원씩 해요. 그러니까 이 두면은 사만 원이 되는 건데 제가 삼만 오천 원 써놨거든요. 근데 이것도 가격이 조만간 제, 다시 책정을 해서 가격이 올라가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음, 요쪽에는 이제 뭐 레슬리도 있고 카라스몬타나 벨라도 있고 오팔리나도 있고, 이런 아이들은 그냥 두당 오천 원씩, 두당 오천 원씩인데 지금 이 아이들이 다 씨방을 이렇게 물고 있는 아이들이잖아요. 씨방을 물고 있으면 조만간 어떻게 된다? 분지를 또 한다. 그러니까 적어도 사 두짜리는 많게는 팔 두가 될 거고, 뭐 두 개만 또 이 두로 된다 그러면은 여섯 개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되는 거죠. 분지를 어쨌든 할 거니까 이 아이들은 꽃이 핀 다음에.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또 가격이 올라간다는 거죠. 두당 오천 원이라고 해도 머릿수가 늘어나면 그만큼 가격은 올라가는 거니까 그렇게 하고요. 음, 이쪽에는 음, 테리칼라, 테리칼라인데 핑크색이죠. 그 다음 여기 옆에 보시면은 여기는 그린색, 핑크가 가격이 조금 더 있더라고요. 음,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여기는 꼴레오름. 꼴레오름 이 아이들도 처음에 올 때 다 외두로 왔던 아이들이에요. 외두로 와가지고 꽃도 피고, 이렇게 분지해서 꽃도 피고 해서 제가 열심히 또, 어, 꽃을 부비부비해서 이렇게 씨방이 아주 실하게 맺혀 있답니다. 요런 아이로 씨앗 파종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쪽에 옆에는 술프레아. 저는 이 술프레아 아이들이 참 이쁜 것 같아요. 음, 술프레아 이 아이들도 씨방이 다 실하게 달려 있어요. 이 아이들은 가격 제가 말씀 안 드렸나요? 요거는 만 원이네요. 술프레아는 쌍두 만 원, 그리고 꼴레오름은 쌍두 만 오천 원 이렇게 있고, 요 뒤에 플러그린이 또 있는데 플러그린 요 아이들도 한번 볼까요? 만 원. 요 뒤에 또 하나가 아우레아가 저렇게 있네요. 아우레아도 참 매력 있는 아이죠. 이렇게 보면 이것도 만 원. 이 아이들도 가격 책정은 다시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봤고요. 여기 이제 제가 또 군생으로 키우는 이 아이들은 그냥 계속 군생으로 갈 것 같아요. 이뻐서. 여기는 테리칼라. 이것도 살짝 핑크.
화면에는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핑크로, 음, 그래도 나오나요? 핑크로? 요 아이들. 음, 그리고 원어리. 원어리 요거는 칠 두짜리네요. 칠 두. 요 아이들이 소형종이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크기도 한답니다. 요거는 사 두짜리 원어리. 그리고 요거는, 음, 이 아이들이 이름이, 요 아이 이름이, 음, 아무튼 요 아이는 지금 한 뿌리짜리예요. 오 두짜리. 이 아이도 이제 꽃이 폈으니까 조만간 또 분지를 할 것 같은데 한 십 두 되면 좋겠어요. 십 두. 십 두 되어라. 얍. <laughs> 그 다음 여기는 오채. 오채. 요 아이는 제가 오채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오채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도 요 아이는 여기다 이렇게 놔두고 그냥 끝까지 가보렵니다. 리톱스 누브라. 이거는 지인분께 제가 선물을 받은 아이인데, 음, 저게 이름이, 음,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그 많이 닮았는데, 어, 누브라. 이름이 좀 다른 아이가 있죠. 누브라 닮은, 음, 그 아이. 아무튼 그 다음 여기 꼴레오름인데 이것도 제가 오래 키운 아이인데 요것도 이렇게 보시면은 사두로 외두에서 이렇게 사두가 됐어요. 조만간 또 분지를 하게 되면 이것도 머릿수가 많아지겠죠. 그리고 이쪽에 또 군생 다른 거 보여드릴까요? 여기 요거 저는 헬뮤티로 알고 있는데 정확한 이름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요것도 군생으로 아주 이쁘죠. 여기도 또 하나 있고 여기도 요 아이들 다 이름 찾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이름을 이렇게 이렇게 코노와 리톱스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봤는데요. 음, 여기는 이게 지금 한 대여섯 가지 심어 놓은 건데 이거를 머리를 또 한 삼 두에서 오 두 그렇게 공간이 넉넉하게 심어 놓은 건데 한 사 년 만에 이렇게 꽉 차게 되었답니다. 요거 이 아이들도 조만간 분갈이를 한번 해서 음, 넓은 집으로 가든지 아니면 각자 집을 찾아주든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오늘 코노와 리톱스 몇 가지 이렇게 판매 영상 찍어 봤고요. 이렇게 이렇게 오늘 영상 담아 봤습니다. 아네스다육이었습니다.